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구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매수하고 추천드릴 종목은 엘엑스세미콘입니다. 엘엑스세미콘은 제가 작년에도 한번 매수 추천드리고 수익 공개 영상도 찍었었죠. 어, 다시 가격대가 또 제가 좋아하는 가격대가 와서 다시 매수 추천드리게 됐고요. 먼저 재무 차트를 보시면은요, 이천이십 년 구백사십이억, 이천이십일 년에 삼천육백구십육억, 작년에 삼천백육억 영업이익 흑자를 냈습니다. 그리고 분기를 보시면은요, 일 분기 천이백칠십구억, 이 분기 천구십육억, 삼 분기 육백사억, 사 분기 백이십칠억 이렇게 영업이익 흑자를 냈습니다. 돈 아주 잘 버는 회사죠. 다음에 차트를 보면요, 육백 일 봉 차트를 보시면은요, 뭐 가격이 완전 바닥은 아닌데 지금 보시면 한번 시세를 내고 다시 바닥을 찍고 지금, 어, 계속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어, 어떻게 보면 육백 일 봉차트 상에서 거의 뭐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어요. 최근에 확대해서 보면은요, 어, 사, 저번 달 삼월 이십팔일 날, 어, 백팔십구만 주 이상 거래량이 터지면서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상승을 한 다음에 이렇게 조정을 보여서 다시 제가 매번 말씀드렸던 맥포인트 부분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맥포인트 부분 찍고 살짝 지금, 어, 지지를 해주고 있죠. 물론 여기서 한 번 더 빠지면서, 어, 또 이 밑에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에서는, 지금 이 정도에서는, 어, 한번 매수를, 어, 분할 매수를 한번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더 떨어지면 하겠다는 생각을 하다가 한 번에 이게 올라가 버립니다. 차, 이런, 어, 또 엘엑스세미콘 같은 경우에 뭐 무슨 잡주도 아니고 뭐 적자나는 회사도 아니고요. 그죠? 이렇게 돈도 잘 벌고, 어, 또 알오이도 엄청 높고 한데 이런 종목들은 계속 눈여겨보고 있다가 한 방에 뭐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사들이면서 또 세력들이 사들이면서 한 번에 그냥 또 이 전고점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물론, 물론 비록 떨어질 수는 있어요. 떨어질 수 있는데 한번, 어, 분할 매수 일 차, 어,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그때 타이밍이다. 이렇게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매수 추천 드렸고요. 저도 여기서 좀 더 조정하면 계속, 어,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종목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 외국인이 이십팔 점 이구 퍼센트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 금요일인데 금요일 거래소에 외국인 기관이 이렇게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외국인이 많이 했네요. 기관은 팔고, 아니, 그 개인은 팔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종목을 보면, 어, 개인이 계속 사고 있었고, 또 외국인은 쭉 팔다가 또 샀다가 지금 그런 식으로 하고 있고, 지금 기관도 샀다가 팔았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은 이렇게, 어, 맥포인트 부분까지 내려오면 한번, 어, 그 자기가 매수하고자 하는 어떤 금액에 적당한 어떤 퍼센티지를 줘가지고 일 차 베팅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은 딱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엘엑스세미콘이 매출이 어디, 어디서 나는지 좀 잠깐 보면은요. 음, 일단 먼저 피이알이 일곱 배예요. 일곱 배. 그리고 피비알이 일 점 칠삼 배입니다. 그리고 배당 수익률이 사 점 사오 퍼센트예요. 배당 어마어마하게 주네요. 그리고, 음, 매출을 보면 시스템 아이씨, 시스템 아이씨가 백 퍼센트입니다. 시스템 아이씨가 백 퍼센트고요. 그다음에 이제 스냅샷을 보면 일단 액면가 오백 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운용사, 대형 운용사에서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구만요. 그 다음에 작년 십이월 이십일일 날 나온 business summary를 잠깐 보면은요. 국내 제품의 경쟁력 강화라는 제목으로 나왔어요. 엘엑스세미콘은 반도체 개발 및 제조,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 엘지그룹에 소속되어 있으며 디스플레이 패널을 구동하는 핵심 부품, 핵심 부품 시스템 아이씨를 생산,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디스플레이 단일 사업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리고 주력 제품은 드라이버 아이씨, T콘, 피엠아이씨이며 모바일용 피오엘이디 디디아이, 터치 컨트롤 등으로 제품 라인업 확대를 통해 매출 성장 중에 있다. 전, 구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연결 기준 매출액이 이십이 점 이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오 퍼센트 증가, 당기 순이익은 삼 퍼센트 감소. 주요 제품인 드라이버 아이씨는 당기 전체 매출액의 팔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수출 비중은 매출액의 구십구 점 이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고 디스플레이 시스템 반도체 핵심 부품을 토탈 솔루션으로 제공하면 물론 수입 의존도가 높았던 제품들을 국산화하였다. 이렇게 음, business summary에 나왔고요. 다음에 매출을 보시면은요, 매출이 꾸준히 상승하죠. 꾸준히 상승하고, 어, 올해 컨센서스는 작년보단 조금 떨어지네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일 년에 고점 찍고 살짝 조정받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컨센서스 좀 많이 좀 살짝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반영돼서 가격대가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알오이가 사십사 점 사구, 이십육 점 칠, 그리고 올해 컨센서스가 십팔 점 삼오입니다. 알오이가 아주 높죠. 다음에 배당 수익률이 보면 육 점, 작년에 육 점 이팔 나 줬어요. 작년에. 돈을 그러니까 엄청 잘 벌, 돈을 많이 벌었더니 이렇게 배당을 많이 주는 회사. 이런 회사는 아주 좋은 회사입니다. 이런 회사는 정말 배당받고 버텨도 됩니다. 어, 샀다가 물려도 배당받으면서 버텨도 은행이자보다 훨씬 높지 않습니까? 이런 종목은 정말 눈여겨보고 계좌를 나눠서 모아가는 계좌. 근데 지금 가격대가 완전 바닥은 아니기 때문에 모아가는 계좌는 좀 더 하락을 하면은 좀 매수를 하고요. 지금은 약간 좀, 어, 단타식으로 좀, 어, 한 뭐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면 뭐 매도한다는 생각으로 가지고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면 그 사경인 회사의 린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그 엘엑스세미콘의 시가총액이 일조 육천사백오십구억이에요. 근데 지금 자본총계가 올해 컨센서스가 일조 정도 되고요. 작년에 구천오백억 정도 됐습니다. 회사 돈이에요. 회사 돈. 그리고 구천오백사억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알오이, 알오이가 상당히 높죠. 이십육 점 칠, 사십사 점 사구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상장 주식수 이렇게 입력을 하면 적정 주가가 이십오만 삼천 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매수 추천가가 구만 구천 원이 나와요. 음, 근데 보시면, 어, 십만 천이백 원입니다. 그쵸? 금요일날 종가가 십만 천이백 원이니까 지금 매수 추천가가 구만 구천백사십사 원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온 거죠. 거의 비슷하죠. 구만 구천 원이니까 딱 이 정도입니다. 이 맥포인트가 딱 지금 사경인 회사의 린방식의, 어, 딱 그 매수 추천가예요. 그래서, 어, 사경인 회사 린방식이 이런 그 아이티 쪽 종목에 상당히 적정 주가가 잘 맞아, 맞아 들어갑니다. 그 제가 예전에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사경인 회계사의 교육을 받은 많은 펀드, 펀드 매니저 사람들이 매수를 하기 때문에 이런 걸 무시 못해요. 아주 정확하죠. 구만 구천백사십삼 원인데 지금 딱 맥포인트가 여기 시-, 시가를 보시면 십만 백 원이에요. 딱 십만 원이니까 정확하게 떨어지죠. 구만 구천백사십삼 원. 또 정확하게 부-, 맞아 떨어집니다. 그리고 적정 주가가 이십오만 삼천 원, 그리고 일 차 매도가가 십삼만 천 원. 이런 거 무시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매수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일단 매수를 지금 완전 바닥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바닥은 한 지금 제가 봤을 때 육십일 이평선, 육십일 이평선이면 앞으로 한 뭐 십 퍼센트 정도 떨어질 수 있는데, 지금 한번 일 차 매수하고요. 더 떨어지면 여기서 이 차 매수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고점은, 어, 여기 상단, 상단보다 살짝 밑으로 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먹으면 매도한다 생각하시고, 제가 봤을 때 여기 이쪽, 이쪽 고점 십일만 이천 원 정도, 십일만 이천 원 정도 잡으시고, 상승하면 십일만 이천 원 정도 판다 생각하시고요. 떨어지면 떨어질 때마다 조금 조금씩 더 분할 매수한다고 생각하시면 지금 매수하기 상당히 좋은 타이밍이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웃집 워런버핏 숙향님의 방식으로 내재가치를 내보면은요, 비피에스, 비피에스가 오만 팔천사백삼십이 원이고요. 이피에스가 만 사천삼백육십팔 원이에요. 이렇게 비피에스랑 이피에스 이렇게 넣어보면 회사의 내재 가치가 십만 천 원, 회사의 값어치가 십만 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딱 회사의 값어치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음, 뭐 숙향님의 내재 가치나 엘엑스 그 사견에서 림 방식으로 봤을 때도 지금 한번 딱 매수하기에는 참 좋은 타이밍이다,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또 이렇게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